안녕하세요. 월신암입니다. 이번 오월달은 서두르면 스스로 기회를 놓치게 되는 달입니다. 조용히 준비하고 어, 흐름을 읽고 움직일 순간을 기다려야 해요. 그리고 내 몸, 내 생활 리듬 그것도 같이 챙겨야 됩니다. 자, 그럼 나이별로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오 년생, 올해 스물한 살 되시는 분, 어, 우리 스물한 살 닭띠분은 오월에 살짝 초조한 마음이 올라올 수가 있어요. 나도 뭔가 보여줘야 되지 않나? 성과가 있어야 하지 않나? 아, 이런 생각들이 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아, 지금은 결과를 조급히 바라볼 때가 아니에요. 차분히 준비하는 거, 눈치껏 기회를 보는 거, 이게 복을 부르는 방법입니다. 몸에 큰 변화는 없지만 밤샘하거나 과로는 꼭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천구백구십삼 년생, 올해 서른세 살 되시는 분, 음, 이달에는 자꾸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. 사람 관계에서도 소리가 나고 사고로도 소리가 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판이 바뀔 때까지 기다려라. 아, 말 한마디, 행동 하나하나 조심을 해야 될 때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생, 올해 마흔다섯 되시는 분들, 마흔다섯 살 닭띠 여러분은 오월은 왠지 승부를 봐야 할 것 같은 아주 강한 흐름이 옵니다. 아, 근데 덤비면 안 돼요. 어, 상대방의 실수, 흐름의 변화를 끝까지 지켜봐야 돼요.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소화기 쪽 꼭 신경을 쓰시고요. 어, 천구백육십구 년생, 올해 오십칠 세 되시는 분, 오십칠 세 닭시, 닭띠분들은, 어, 이번 오월달은 금전, 계약, 건강 이렇게 세 가지 다 신경을 써야 돼요. 좋은 조건이라고 덥석 잡으면 손해를 봅니다. 아, 계약서, 서류 꼼꼼히 확인을 하세요. 그리고, 어, 가벼운 사고나 넘어질 수도 있고, 어, 혈압 쪽 불편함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음, 가족이나 지인 쪽으로 갑자기 안 좋은 소식이 들릴 수는 있어요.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생, 올해 육십구 세 되시는 분, 육십구 세 닭띠 여러분, 이번 달은 무조건 건강이 일 등 일 번입니다. 심장, 혈압, 아, 신경계 쪽, 어, 외출이나 무리한 일정으로 조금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또, 어, 오랜 친구나 지인 쪽에서 갑자기 상갓집 갈 일정이 생길 수도 있다. 아, 일정을 빡빡하게 잡지 말고 여유를 좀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닭띠분들, 어, 개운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집안에 아, 가장 오래된 물건, 어, 오래된 수건이나 입지 않는 옷 한 벌, 어, 조용히 정리해서 버려보세요. 어, 묵은 기운을, 어, 걷어내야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. 큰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게 한 가지라도 비워내는 것, 어, 그게 이번 오월달 닭띠분들에게는 복이 들어오는 길을 열어줄 겁니다. 아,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성씨, 지역, 생년월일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